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자비하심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산책하기 9번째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우리의 삶에 큰 위로와 기쁨과 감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8절 말씀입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죠. 하나님을 보는 순간 죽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거의 볼 뻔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모세. 하나님께서 바위 틈에 모세를 숨기시고 그 등을 잠깐 보이셨다. 그렇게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다. 뭘 통해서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까? 하나님의 모습을 통해 보여준 게 아니라 율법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통해 회막, 성막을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다. 간접적으로 보여준 것이죠. 직접적으로 보여준 것은 아닙니다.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그 엄위하심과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모세는 율법과 성전을 통해서 보여준 것입니다. 율법과 성막을 통해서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유대교에 두 기둥이 있다 그러면 율법과 성전입니다. 율법과 성전이 유대교를 받치고 있는 두 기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진실로 계시하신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모습을 진실로 보여주시는 그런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자 하나님으로서, 참된 메시아로서 하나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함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지금껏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진실로 참되게 보이셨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희미하게 혹은 간접적으로 보이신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은 어떤 가치가 있는 것인가? 바로 요한은 그것을 은혜 위에 은혜다, 그런 말로 표현합니다. 그 은혜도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습을 어렴풋하게 보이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은혜, 진짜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된 그 사랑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되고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그 사랑을 통해서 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참되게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보이신 분이다. 그분이 성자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시며 참된 메시아이시다. 그렇게 우리는 믿어야 하고 이것이 바른 신학입니다. 바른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경험하는 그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입니다. 예수를 통하지 않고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갈 수가 없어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을 통해서 바라보고 예수님을 통해서 경험하는 그 하나님이 참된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라고 요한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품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을 여러분 경험하셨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그 자가 복된 자이고 그 자가 칭찬받을 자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서 주님께 칭찬받고 주의 영광에 동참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